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육십사 페이지 신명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오 절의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 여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하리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바르고 고운 진박이며 바산에 있는 그들 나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아멘. 신명기 강의 열 번째 시간입니다. 헤스본에서 아모리, 아모리 왕 족속 시혼을 물리친 후에 이제 아모리 왕국으로 계속 북상하고 있는 중입니다. 바산으로 올라가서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들을 거느리고 나와서, 즉 전군을 몰고 나와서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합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아, 오늘의 키워드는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성경에 두려워하다라는 단어의 의미는 크게 몇 가지의 용례가 있습니다. 그렇게 사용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거는 공포, 무서움 등으로부터 두려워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리고 이 두려워하다라는 단어에는 경외하다, 공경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어, 본문에서는 여기에서는 공포 혹은 무서움으로부터 두려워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된 거죠. 그럼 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랑 전쟁을 해야 되는 적들이 전병력을 동원해서 전쟁을 하러 나왔습니다. 그들이 우리보다 강성합니다. 어찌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어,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믿는 구석이 있으면, 확신이 있으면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표현이 적게는 백세 번, 많게는 이백육십오 번의 공포나 무서움으로부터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느냐를 우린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왜 이렇게 성경은 우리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냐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자들이 싸워야 할 영적인 전쟁의 자리에서 실제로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왜 두려움을 느끼는 것일까요? 나의 힘이 되셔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 것과 나를 방해하고 나를 핍박하는 악의 세력이 힘의 관계에서 대등하거나 혹은 나를 돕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하나님의 힘이 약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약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의 이 현실감에서, 현실에서의 믿음의 괴리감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전쟁을 하는데 나를 괴롭히는 쪽의 힘보다 나를 돕는 쪽의 힘이 월등히 강대하다면 두려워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무조건 싸움 이기는데요. 나를 괴롭히는 쪽은 나를 돕는 쪽보다 나의 가진 나의 아군의 힘보다 훨씬 더 약하다는 걸 알면 두려워할 이유가 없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대 최강국이었던 애굽의 바로로 속박으로부터 출애굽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한 사건을, 홍해를 건넌 사건을 물로 세례를 받았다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출애굽하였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통하여 죄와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더 이상 그들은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지 않고 거듭난 세례를 받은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홍해를 건넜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딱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 순간부터, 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까 나는, 우리는 우리를 더 이상 괴롭히고 유혹하고 미혹하고 우리를 핍박하는 악한 세력이 그 세례를 받은 거듭난 순간부터 전부 다 없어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거듭난 새 사람이 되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믿음으로 거듭난 사사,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제 좀 잘 살아가야 하는데 닥친 우리의 현실이, 우리의 상황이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의 주인이 되시는 분, 나를 도우신 하나님의 힘과 우리를 반대하는, 우리를 억압하고 핍박하는 힘이 마치 대등한 권세와 힘을 갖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 우리가 그렇게 오해하게끔 만드는 것이 우리의 현실의 어려움이고 문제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왜 성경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를 강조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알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편한 방법이 있습니다. 악한 세력을 발본색원해서 뿌리까지 싹 뽑아서 멸절시키면 됩니다. 완전히 없애면 우리를 두렵게 할 이유와 원인이 사라진 거죠. 그러면 성경이 우리에게 이제 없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권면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려워할 수 있는 원인 자체를 없애면 가능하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아직, 아직까지는 그러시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악한 세력들에 대한 하나님의 근본적인 승리와 구원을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것, 시키시는 것과 같은 악의 세력을 깨고 저와 여러분을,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꺼내시는 이 사건에 대한 설명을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성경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신약 삼백오십사 쪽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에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자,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셨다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멸하셨다.
죄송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파괴, destroy를 써서 멸망시켰다라고 대부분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 이건 정확한 번역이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 멸하셨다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발본색원하여서 완전히 전멸시켰다, 완전히 멸망시켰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나오는 멸하셨다라는 단어의 원어를 살펴보면 카타르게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단어는 멸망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다른 뜻을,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지위와 혹은 권세를 박탈시켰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번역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사탄은 그가 가지고 있던 지위와 그가 그 지위에 맞는 권세를 잃어버렸다. 누군가로부터 빼앗겨서 박탈당했다라는 겁니다. 완전한 전멸, 멸망당한 것이 아니고 그가 가지고 있던 지위, 그 지위 내에서의 권세를 박탈당했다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자이기에 우리는 우리를 고소하고 정죄하는 그 모든 권세를 그가 지금 잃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왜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대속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값을 대신 치러 주셨고 사망과 어둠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셨기에 우리를 죄로부터, 이 세상의 공중의 권세 잡은 자로부터, 죽음의 권세로부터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그분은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십니다. 그곳에서 잘한다 라고 우리를 응원하시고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세상이 끝날까지. 재림주로 이 땅에 다시 임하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시고 우리의 피할 산성이 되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기억해야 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우리에게 위협을 가하는 미혹하고 유혹이 결단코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미혹도 있습니다. 유혹도 있습니다. 그러나 유혹과 미혹이, 그 세력이 우리를 실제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들이 힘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승전가를 부르며 뒤따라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기신 승리를 우리는 그분의 뒤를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참수하던 자가 내어 쫓겼습니다. 그의 지위를 박탈당한 겁니다. 우리나라의 지금 시국처럼 말이죠. 잠깐 박탈시킨 겁니다. 박탈. 자격이 없는 겁니다. 권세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뭡니까? 아직 완전히 박멸, 멸절된 것이 아니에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직도 유혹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직도 핍박이 있습니다. 그러나 위협도 있고 핍박도 있지만 힘이 없기에 우리를 도우시는 그분의 힘과 대등한 실력이 아니기에 우리는 무서워할 필요도 없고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더더욱 져서는 안 되죠. 더더욱 포기해서는 안 되죠. 요한, 성경을 한 군데 더 찾아보십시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신약성경 백칠십칠 페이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신약성경 백칠십칠 페이지 같이 한번 소리를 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여러분, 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까? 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평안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상황과 여건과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미혹하는 그 세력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떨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환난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유혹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환난을 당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담대하라고 말합니다. 왜 담대해야 됩니까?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세상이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해 주시겠다라고 말입니다. 이 땅을 살면서 왜 우리와 함께 해 주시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까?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전한 전멸, 완전한 박멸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악의 세력이 아직 완벽하게 멸망받지, 멸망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자신의 끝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걸 알기에 여러분, 사탄은 마지막 발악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시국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조급한 쪽이 발악합니다. 왜요? 그 끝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그들이 직감하기 때문입니다. 그 끝이 다가오고 있음을 그들이 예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조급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국에는, 최종에는 우리가 승리할 것을 알기에 우리는 조급하지 않습니다. 단지 뭐 할 뿐입니까? 조금 답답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과격해지지 않습니다. 왜요? 최종적인 종국의 승리가 바로 우리의 몫이라는 것을 우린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뭐라고 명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헤스본 왕 시혼을 격파한 것, 시혼을 어떻게 격파했는지 너희들이 좀 보라는 겁니다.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붙여서 너희가 승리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들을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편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죄와 사망과 어둠의 권세에서 신음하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어서 그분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사탄의 권세 아래 종노릇하던 저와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건져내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헤스본 왕 시혼을 치던 것부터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셔서 어떻게 승리하실지를 훈련할 필요, 연습할 필요, 그리고 승리를 경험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지위를 가졌고 그 권세를 가졌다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우리가 직접 경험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경험하게 되면 이제 무서울 것이 없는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셔서 아시죠? 성경을 잘 살펴보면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 믿음이 적다라는 꾸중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그 어디에도 우리에게 능력이 없다, 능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를 질책하고 우리를 꾸중하는 일은 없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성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요구하는 건 믿음입니다. 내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음이 적은 자야라고 책망하시지, 너희가 싸움에서 이겨야 내 백성이고 힘과 능력과 권세를 키워서 너희가 승리해야 나의 백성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없음을, 우리에게 능력의 적음을 책망하고 질책하고 꾸짖는 곳은 없습니다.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확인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겁니다. 그들의 눈앞에 승리가 무엇인지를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요 헤스본 왕 시혼을 치고 바산 왕 옥을 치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출애굽입니다. 출애굽 사건이 있기 때문에, 뱀의 머리가 깨진 사건이 있기 때문에 뱀의 꼬리를 잡는 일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라는 이 말씀이 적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할 수 있는 근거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이 출애굽이었듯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바로 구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 모든 승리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권리이며 힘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 키우고 계시죠? 자녀들 키워보시지 않았습니까? 자녀들이 아빠 엄마에게 너무 당연하게 요구하죠. 내 나라 뭐 해줘라. 왜요? 엄마 아빠에게 요구하는 것이 그들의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이 엄마 아빠에게, 제가 그런 표현 한 번씩 쓰지 않습니까? 엄마 아빠에게 와서 오바마마 소자 배가 고프오니 밥을 주시오면 제가 밥에 상관 이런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 저에게 밥을 주시옵소서 라고 말하는 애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밥! 배고파! 밥 줘! 이렇게 얘기해요. 밥 달라는 게, 부모에게 밥 달라는 게, 부모에게 뭔가를 요구하는 것이 당연한 그들의 누릴 권세이며 권리이며 특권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그 하나님의 힘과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하나님의 권세가 우리에게 마땅히 있고 그것을 우린 누릴 수 있는 권리이며 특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확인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내 상태가 몸이 아프고, 지금 내 상태가 직장이 없고, 지금 내 상태가 성적이 이렇고, 지금 내 상태가 이런 거는 우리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궁극적인 지위가 무엇인가? 나의 궁극적인 신분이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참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인가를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가 출애굽을 한 것은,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내가 얼마만큼을 소유하고 있는가? 내가 얼마만큼 지혜로운가? 내 학벌이 어느 정도인가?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얼마나 내가 무언가를 가지고 있고 내 능력이 어떻고 이런 것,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구원에 이런 건 전혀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공로를, 그것을 믿음으로 죄와 사망의 노예였던 자리에서 거룩과 생명의 자리로 우리의 자리가, 우리의 신분이 변화된 것입니다. 확인해야 하는 것, 기억해야 하는 것, 명심해야 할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의 눈앞에 있는 우리보다 훨씬 강대한, 우리보다 훨씬 강성한 자들을 보면, 적국의 왕을 바라보면 우린 좌절합니다. 우린 무서워합니다. 우린 두려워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바산왕 옥의 여러분 침대의 크기, 침상의 크기가 사 미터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는 적어도 그의 키가 삼 미터 이상이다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눈앞에 삼 미터짜리 거인이 무기를 들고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딱 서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전군을 이끌고 그러한 자들이 우리의 눈앞에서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와, 그럼 생각만 해도 아찔하지 않습니까? 보는 그냥 그 앞에 서 있는 거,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기가 죽고 풀이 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외부적인 것, 그런 상황적인 것은 궁극적인 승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꾸만 나의 상황이 이렇고 나의 환경이 어떻고 내 가정 상황이 어떻고 내 사-, 환경이 어떻고 우리나라 국가의 상황이 어떻고 국가의 환경이 어떻고 라는 것만 바라보면 우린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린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를 향하여 두려워하지 말아라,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함을 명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로 변화되어진 나의 지위, 나의 신분, 나의 특권, 나의 권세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린 두려워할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산성이 되시고 우리의 피할 바위가 우리의 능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분을, 우리의 권세를 분명히 알고 성경이 그토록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우리로 하여금 계속 재차 확인시키고 계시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함을 가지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고 구별된 삶, 승리하는 삶, 그 승리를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